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생명치유의 빛을 전하는 의사 도암입니다. 오늘 하늘생명치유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공부의 주제는 어, 원죄 개념에서 나오는 선악과를 먹은 즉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삼 편 공부가 되겠습니다. 선악과를 먹고 정녕 죽으리라 저주한 또는 예언한 그 신의 뜻을 우리가 좀 더 짚어보면서 어떻게 하면은 그러한 저주로부터 또는 예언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길을 뭔가 찾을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 공부의 주제죠. 어, 요새 이러한 원죄, 문제가 많은 성생활, 성욕, 이것을 공부하면서 동시에 제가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하나님 보좌, 예, 거기서 나오는 생명의 빛에 관해서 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한계시록 사 장 하나님 보좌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형상들과 거기서 나오는 빛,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죽을 생명을, 죽을 목숨을 치유하는 길을 찾고 있는데, 이와 같이 선악과를 먹은 결과로서 무언가 절제되지 않는 성욕과 성생활로 인해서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하고 예언하신 그런 하나님 말씀의 깊은 뜻을 살피고 거기에서 치유받고 살아날 수 있는 길 또한 찾아야 되리라고 봅니다. 우리가 창세기하고 맨 마지막 성경에 그 나오는 마지막 책이 요한계시록이죠. 창세기와 요한계시록 사이에 뭔가 시대를, 세상을 여는 창세기, 또 시대의 종말을 예언하는 계시록, 그 사이에는 결국 누누이 면면이 이어지는 그 중심 테마라고 봅니다. 그 중에 선악과로부터 빚어진 비극, 너희는 정령코 죽으리라, 그거에 대한 말씀을 또 이어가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사람들이, 하나님 아들들이 딸들, 사람의 딸들 그랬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그런 말이 나와요. 거기에 나온 말씀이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육체가 됨이란 게 영어로 하면 mortal 그랬어요. mortal. 예. 라틴어로는 mortu입니다. Mortu 이게 뭐냐 하면 이, 이가 죽은 자예요. 죽은 자. 죽은 자로 죽은 자들을 장사케 하라 할 때 그 mortuus, mortuus입니다. 예. 그러니까 mortu라는 거는 죽을 육신이에요. 여기서 얘기하는 그들이 육체가 된 거라 됨이라 하는 성경의 번역은 좀 이상하고, 육체라는 거는 죽어야만 되는 육체, doomed to die입니다. 영어로 하면 죽어야 되는 육체입니다. 죽게 운명되어진 육체가 된 것이다, 이런 얘기죠. 뭐 그 전에 하나님의 영이 아주 충만해서 같이 하나님의 영과 영 같이 잘 지냈던 아담의 후손들도 뭐 구백 살 좀 넘게 살았으니까 뭐 영원히 사는 건 아니죠. 많이 산 거죠, 사람. 그런데 그것이 십분의 일로 줄은 거예요, 수명이. 그걸 왜 그렇게 됐어요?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에 취해서 멋대로 여자들과 성행위를 하고 산 결과로 하나님의 신, 영이 인간의 육체 안에 더 머물 수가 없는 상태가 된 거예요. 자, 문제는 이와 같이 줄어든 수명, 예, 아름다운 여인들과 무분별하게 성생활을 하는 가운데 망가지는 이 생명회로, 이것을 어떻게 회복하여서 예, 모든 선악과로부터 시작된 우리 생명에 대한 신의 저주랄까, 어떤 굴레, 예, 그러한 것을 우리가 풀어내고 좀 더 자유롭게 건강하게 주어진 수명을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요한계시록과 또 하나님의 보좌, 거기에 숨겨진 지혜, 또 더 나아가서는 이 우주 별 세계에서 오는 생명의 빛을 우리가 어떻게 잘 받아서 우리의 이 소우주로서의 생명회로를, 생명전기를 잘 살려낼 수 있을까? 즉, 우리의 어려운 질병을 치료하고 건강을 되찾고 뭔가 고통 없는 노병사를 잘 맞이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또 찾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구가 아, 이와 같이 회전하는 자전축이 있고 이것이 태양 주변을 공전을 할 때 세차 운동을 일으키죠. 끼울어진 팽이처럼 삐딱하게 돈다는 거. 지난번에도 한번 잠깐 얘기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지구가 결국은 이 세차 운동을 하는 이 원의 중심에서부터 오는 어떤 힘, 또 북반구는 여기고 남반구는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중심을 북반구 하늘에서 북두칠성 위에 있어서 그것을 자미원이라고 부른다는 거, 우리 동양 천문에서. 거기에서 오는 빛이 바로 하나님 보좌라고 사도 요한이 그 비전을 봐서 설명한 것, 그래서 우린 그린 것을 봤죠 또. 자, 그 다음에 이 남쪽, 이 남반구가 향하는 이 세차 운동의 이 원 속에 중심되는 부분, 여기가 남자미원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남쪽, 지구 남쪽 하늘을 별로 인류가 경험한 적이 별로 없어서 옛날에 잘 밝혀져 있지 않아요. 그런데 <clears throat> 저는 이쪽에도 이 북자미원과 같은 어떤 중심의 축이 있어서 이 지구를 갖다가 지구의 공전 자전을 어떻게 보면 붙잡아 준다고 그럴까요? 그런 어떤 이 밀땅의 축이 있다고 봅니다. 거기서 오는 힘이 우리 지구와 지구에 사는 생물, 인간들을 살리는 근원의 또 힘이 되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 계신 곳이라고 옛날 문헌에, 동양에서도 그런 문헌이 있고 천문 공부에서, 서양에서도 사, 사도 요한의 그와 같은 하나님 계신 보좌라는 것이 그와 같은 빛을 발하고 있다, 똑같은 위치다 하는 것을 여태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는 북자미원, 여기에는 남자미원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인, 예, 기존의 천문에서는 북반구에 사는 인간들은 남쪽 하늘을 몰라요, 잘. 그래서 예, 그것이 알려져 있지 않은데 그것을 제가 밝히고 거기서 오는 어떤 생명의 빛의 형상을 또 그린 것이 있습니다. 예. 자, 또 보여드리죠. 자, 이 화면을 보세요. 이 지구가 있고 북쪽 하늘에 북두칠성과 북자미원, 여기서 나오는 빛의 형상을 이와 같이 전 그렸고, 또 북두칠성은 여기 있고, 이와 같은 형상에서 우린 사도 요한이 얘기하는 하나님 보좌에서 나온 형상, 또 그 아래 일곱 등불을 켠 하나님의 일곱 영, 그 형상을 저는 이렇게 그렸으며, 그 아래에 하나님 보좌 아래에 또 예, 북두칠성 같은 일곱 등불 외에 수정 같은 유리바다, 그것이 바로 이와 같은 지구의 형상이라는 것, 지난번 강의에서 말씀드렸고, 그것을 형상한 것이 여기 있는 지구의 어떤 사 대 기운을 그린 형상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것은 사도 요한의 요한계시록에 언급되는 바를 그린 것이고, 중요한 것은 이 지구 중심에서 봐서 남쪽에 있는 이 자미원에 해당하는 남자미원이라고 제가 이름 붙인 그곳에서 오는 빛이 또 있어요. 그 빛은 이쪽 북자미원과는 반대적인 곳에서 반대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남북이 서로 대칭관계에 있으니까 서로 길항작용을 하죠. 거기에서 나오는 형상이 이와 같은 것이라는 것을 제가 그렸고, 이 형상은 어, 요한계시록에서 언급되지 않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언급이 되고, 근데 저는 이것까지도 이걸 보고 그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구를 중심으로 북쪽 하늘, 예, 거기서 오는 이러한 신령한 어떤 생명의 빛, 남쪽 지구 남반구에서 어, 보이는 그 거기에 어, 그야말로 남십자성이 있어요. 형상이 십자성 비슷한데 그것은 아니고 이 남쪽 자미원에 해당하는 이 지구 중심 회전의 공전 자전의 축이 연결되어 있는 그와 같은 하늘입니다. 여기서 오는 이 빛이 우리의 회음 부위를 갖다 자극해서 거기로부터 모든 우리 건강에 관련된 선악과 언급되는 뭔가 성과 관계든 조절되지 않는 성욕, 성관계에서 야기되는 우리 생명 건강의 문제들, 정령 너희가 죽으리라 한 그와 같은 문제들이 야기되는 기운이 여기서부터 온다는 것, 그걸 말씀드립니다. 자, 보세요. 여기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예, 좀 희미하지만 이 사람의 중심에, 이 사람은 지구에 사니까 지구를 상징하는 이 사 대 지구 그림을 형상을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 사람의 머리 위로는 북쪽 하늘에 북두칠성, 북자미원이 있겠죠. 여기에서 우리 머리로 생명의 빛이 내려옵니다. 백회를 중심으로 그 형상을 그린 것이 여기 있죠. 북자미원. 이것이 바로 요한이 얘기한 하나님의 보좌의 형상, 거기서 나오는 생명의 빛을 그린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 일곱 등불을 켰다고 하는 북두칠성은 이 옆에다가 임시로 이렇게 옮겨놨어요. 왜냐하면 북두칠성이 일곱 별이 우리 몸에 있는 일곱 차크라 같은 중요한 어떤 생명 전기를 받아들이는, 생명의 빛을 받아들여서 생명 전기를 일으키는 그와 같은 리셉터의 역할을 하는데, 그것이 바로 북두칠성 위치와 같습니다. 일곱 개의 차크라가. 또 한쪽에는 태양계 우리가 사니까 태양, 달, 그 다음에 목화토금수, 금성, 화성, 목성, 토성, 수성의 일곱 별에서 음양오행의 기운이 우리 몸으로 들어옵니다. 경혈을 통해서. 그래서 그러한 것이 기초가 돼서 우리 한의학이 삼천 년 이상 동양인을 치료했고, 또 이쪽에 북두칠성을 중심으로 한 일곱 차크라가 인도 대륙에서 인도의 요가를 탄생시켰죠. 자, 그와 같은 생명의 빛이 우주 천체로부터 와서 우리 몸과 어떻게 관련되는가 하는 것을 대강 도식화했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생명나무의 원죄와 연결지어서 선악과 나무가 상징하는 바 절제되지 않는 성욕, 성행위, 무분별한 성행위, 이것에 대해서 성행위는 이쪽 회음 부위에서 일어나죠. 그러니까 우리 머리 꼭대기에 이성과 영성을 다스리는 빛이 들어가듯이 회음부에서 아기를 만들고 생명을 잉태 출산시키는 엄청난 에너지의 근원이 어디서 오느냐? 남자미원에서 와요. 그것의 형상을 제가 이렇게 그린 겁니다. 이거에 관한 언급은 성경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제가 이러한 것을 공부하는 가운데 이것마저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런데 생명나무로 언급되는 또는 선악과로 언급되는 성경에 나오는 우리 중요한 그 생명의 두 축, 그것이 저는 여기에서 연관이 된다고 보죠. 예. 선악과로 상징되는 우리의 성에너지와 관계되는 것은 이쪽 남자미원, 남쪽에서 오는 이와 같은 형상의 빛이 와서 이리 작용하고, 우리의 영성, 이성, 그와 같은 것은 이 북자미원에서 하나님의 보좌에서 온다. 그래서 신은 우리의 신, 정신 쪽에 들어오는 거고, 이 남자미원에서 아이를 만들고 잉태 출산하는 에너지는 이쪽 성에너지, 이쪽이다 이런 얘기죠. 그것에 대한 일곱 별이 또 있어요. 이쪽으로 작용하는 성에너지 일곱 별이 있는데 그것은 북두칠성이 아니고 여기 있는 일곱 별, 오리온좌죠. 오리온좌. 예, 오리온좌의 삼태성이 특히 중요합니다. 이 오리온좌나 이 북두칠성이나 다 지난번에 어, 요한계시록 공부할 적에 욥기 삼십팔 장 사십 절에 언급된다는 걸 말씀드렸어요. 예. 하느님이 인간을 보고 에, 너희가 큰 곰자리에서 북두칠성을 인도해낼 수 있느냐, 뭐, 에, 오리온좌의 삼태성을 뭐 묶을 수 있느냐, 풀 수 있느냐, 뭐 이런 얘기, 그런 할 수 없다는 얘기죠, 인간은. 그러면서 너희가 지구에 작용하는 하늘의 법도, 예, 우리의 권능을 아느냐, 그런 말씀을 했어요. 그 권능이 여기 해부, 해부해 놓은 겁니다, 제가. 예. 어떻게? 일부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을 따라서 북자미온, 북두칠성, 그 다음에 이런 음양오행의 태양계 에너지, 남자미온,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오는 오리온자의 일곱 별. 그래서 이 일곱 별들이 다 하느님의 일곱 영과 연관이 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와 같은 사실을 우주 천체의 어떤 흐름과 움직임, 형상 속에서, 모습 속에서 신이 우리 인간에게 어떤 부여한 또는 생명 모든 그 현상과 기능이 그 에너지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것. 그 생명의 빛을, 어, 신이 우리에게 뭐 주는 은총이라고 볼 수 있죠. 우린 그걸 잘 받아서 받아들여야 되는데 우리가 몸을 망가뜨리고 이와, 이와 같은 생명의 어떤 그 빛의 receptor, 차크라라든가 경락이라든가 이런 데 흐르는 생명전기의 회로를 망가뜨리는 데서 특히 무분별한 성생활, 배우자가 맞지 않는데 성생활을 무분별하게 한다. 배우자하고 파장이 안 맞더라도 그 배우자가 어, 배란기와 임신 가임 가능한 그때, 동물로 치면 발정기, 그때 삼, 사일간 행위를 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성행위가. 그런데 그때만 하는 게 아니라 한 달 내내 한다 그러면은 배우자와 나 사이의 전기적인 극성, 이 회로들이 맞지 않을 경우에는 몸을 크게 상한다. 그래서 결국은 그것이 원인이 돼서 영적으로 또는 육체적으로 너희는 정령코 죽으리라 하는 그 말씀의 심각한 의미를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예. 자, 이 북두칠성의 삼태성, 특히 배우자와 파장이 안 맞는데 오랜 성생활을 한 분들은 이 삼태성이 있는 회음 부위에 손을 대고 오링을 하면은 힘이 하나도 없어요. 예.
이 기운을 통해서 그걸 회복하는 거죠. 그래서 이 빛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빛을 보시면서 오링 테스트를 하면 회음부에서 힘이 딱 살아납니다. 전기가 살아나는 거죠. 그걸 꾸준히 함으로써 여러분이 망가진 다른 회로들, 건강을 다시 찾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 외에 일반적으로 정신이, 영성이 망가지고 마음이 무너지고 몸이 또 살다 보니 늙고 병들 경우에는 북자미원에서 오는 이와 같은 생명의 빛, 하나님 보좌의 빛, 또는 북두칠성에 오는 이러한 일곱 영의 빛, 이와 같은 것을 우리가 잘 받아야만이 또 살 수가 있어요. 여기 있는 태양과 달, 이거는 뭐 하느냐? 태양과 달, 음양 오행의 이 빛은 인간이 태어나서 육십 살까지 작동을 잘해요. 우리가 잘 받아들여요. 그런데 육십 살이 지나고 환갑이 지나면은 이 빛을 받아들이는 회로가 뭔가 망가져요. 예, 노화가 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이기고 다시 더 살 수 있는 기운은 이와 같은 먼 하늘에서 오는 북두칠성 또는 오리온자, 자미원에서 오는 빛, 남자미원에서 오는 빛, 이와 같은 먼 하늘에서 우주에서 오는 빛을 우리가 잘 받아들이면은 거기서 육십 갑자를 더 사는 거예요. 백이십 살을 사는 겁니다. 이게 성경에 보면 뭐 백이십 살 산다, 모세도 백이십 살 살았다 그러고 또 뭐 그런 얘기들이 언급이 여기저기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려면 이러한 빛을 잘 받는 공부를 하고 실천을 하셔야 된다, 이런 말이죠. 지금 보시는 것은 Stellar Theology and Masonic Astronomy라는 어떤 책의 일부예요. 이건 한 거의 이백 년 전 책인데요. 스텔라 하면은 이건 별들의, 별의 신학이라는 얘기입니다. 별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을 찾아서 그것과 닮은 인간의 신비, 생명의 신비를 밝히려는 아주 뭔가 고급스러운 전통적인 별의 신학 이야기입니다. 그거를 주관하는 사람들은 일반 기독교 교회가 아니고 특히 그 중에서 그 프리메이슨, 그런 건 미국의 그런 조직이 있다는 거, 세계적인 조직이죠. 프리메이슨 그런 거 말씀드렸죠. 그런 프리메이슨 같은 그 Masonic Astronomy라고 그런, 어, 단체에 있는 엘리트들이 하늘의 천문을 연구해서 뭔가 하나님의 형상을 찾고 그와 닮은 인간의 생명의 법칙을 찾는 거죠. 그런 공부를 합니다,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은 별자리와 인간의 관계 이런 것이 전혀 뭐 성경에도 없는 얘기한다 이런 거 아니죠. 그리고 제가 생명을 연구하는데 꼭 성경만 뭔가 참조하라는 것도 아니고 동양의학도 하고 동양의 천문도 보고 다 보죠. 그런데 이와 같은 서양 기독교의 엘리트들이 이런 걸 연구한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한 페이지 보여드리면 여기 보세요. 이와 같이 이것이 인간의 형상이에요. 예. 인간의 형상인데 이런 부분들이 아까 우리가 별자리와 연결시켜서 설명했듯이 그 사람들은 십이 궁도, 십이 궁도의 별자리와 인체와의 관계를 또 이렇게 밝히는 그런 공부가 있는 거예요. 예, 이게 신학에 나오는 거예요. 별자리, 별, 별의 신학이란 책에. 자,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예를 들면 이런 무릎은 Aquarius라고 하는 물병자리와 연결이 돼 있고, 예, 이런 넓적다리는 Sagittarius, 궁수자리죠. 예, 뭐 그런 식으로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이런 어깨 같은 거는 여기 Gemini란 게 쌍둥이 자리예요. 쌍둥이 자리. 예. 예, 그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Aries는 건 양자리죠. 양자리. 그런 데는 이 머리 꼭대기하고 연결됐다 이런 얘기죠. 예. 마치 아까 본 북자미원 거기에서 오는 빛, 하나님의 보좌같이. 그 다음에 남자미원에서 온다는 연빛은 여기서 볼 땐 Pisces. Pisces란 거는 이 물, 물고기 자리예요. 물고기 자리. 예, 그 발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간다 이거죠. 예, 그런 식으로 인체와 어, 별자리와를 연결 지은 거죠. 그래서 이 십이궁도도 성경에 언급이 되죠. 욥기 삼십팔 장 사십 절에 보면 너희가 십이궁도를 계절에 맞춰서 풀어낼 수 있느냐 이런 얘기를 또 합니다. 예. 그런 모든 십이궁도 또는 그 일곱 별자리, 예, 북두칠성 또는 오리온자 이러한 별자리에서 지구를 지배하는, 지구를 다스리는 법도, 하늘의 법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너희가 아느냐 이런 질문이 욥기에 나옵니다. 예, 그래서 그와 같은 걸 잘 상기하시고 이와 같이 별자리와 인체의 건강 문제를 연구한다는 것이 조금도 이상한 것이 아니다. 그것을 성경 속에서 찾아봐서 이와 같은 에, 뭔가 학문이랄까 별의 신학을 발전시키는 서양의 기독교의 엘리트들, 특히 Masonic, 프리메이슨 조직의 사람들, 그런 것이 있다는 걸 여러분께 알려드리죠. 이와 같은 사실은 여러분이 보통 교회에서 이런 걸 언급을 안 해요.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면은 잘못하면 무슨 이단인 것처럼 취급을 한다든가, 저는 무슨 기독교를 여러분께 강의하는 거 아니라 이 단이든 삼 단이든 뭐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생명이 잘 되는 길을 찾다 보니까 그와 같은 성경 속에 뭔가 천문학 이런 것을 알게 되고, 그와 같은 것이 요한계시록에서 또 이렇게 하나님의 보좌라는 엄청난 이 계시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언급된다는 걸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거죠. 예. 그와 같은 점을 잘 이해하셔서 우리 공부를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